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 채널입니다. 옵티시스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갑자기 난데없이 급등을 했는데요. 어, 옵티시스 같은 경우는 과거에 그 이재명 관련 뭐 후발 테마주로 엮이면서 조금 어, 올라갔던 종목인데, 뭐 이제 영상 관련으로 뭐 씨씨티비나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회사로 지금 알고 있는데, 뭐 세계 최초의 광, 디지털 광링크를 뭐 개발했다고 이렇게 뉴스도 나고 하더라고요. 어, 오늘 옵티시스 주가의 위치가 조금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어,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뉴스를 보게 되면은 뭐 메타버스 수혜 뭐 이런 것들도 나와 있는데, 일단 이렇게 오늘 강하게 어, 갑자기 난데없이 어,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순매수가 좀 들어와가지고 지금 거래량이 백삼십육만 주, 거래대금이 백오십억가량 터졌는데, 오늘 분봉 차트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오전에는 뭐 반응이 별로 없다가 두 시 정도 되면서 갑자기 어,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주가를 튀어 올렸습니다. 어, 두 시 반부터 장 마감하기 전까지 한 시간 정도 남겨두고 나서 어, 강하게 주가를 튀어 올렸기 때문에 여기 이제 누군가가 어, 의도적으로 주가를 띄운 것으로 저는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옵티시스라는 종목은 일봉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여기 이제 만 오백 원 정도 자리가 되겠죠. 일단 대략 한 만 원 부근 정도 대략 될 것 같은데, 여기 만 원 부근 정도 자리가 어, 굉장히 조금, 어, 이렇게 매물대가 조금 많이 산적해 있는 그런 종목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에도 한번 만 원짜리를 터치해주고 나서 주가가 힘없이 빠져가지고, 어, 수많은 사람들한테 물림을 주는, 어, 이렇게 굉장히 조금 많은 고통을 줬던 종목이고, 또 여기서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정도에 한번 강하게 급등을 한 이후에, 어, 그 이후에 주가가 또 굉장히 크게 급락을 했어요. 이때도 아마 상한가를 한번 딱 들어가고 나서 다음날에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강하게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자리에서 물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그런 매물대를 어, 한 방에 돌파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어, 보여줬기 때문에 향후에 주가의 흐름을 한번 지켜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옵티시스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네, 통신 장비, 영상 관련 장비, 장비 업종으로서 피비알은 일 점 이 배, 퍼가 삼십사 점 삼사입니다. 지금 총 발행 주식수가 오백만 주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유동 주식수도 삼백만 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좀 주식수가 작죠. 어, 따라서 반면에 굉장히 가볍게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좀 판단이 되고요.
세계 최초로 뭐 디지털 광링크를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뭐 주로, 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부분이 의료 영상, 어, 뭐 방송, 뭐 장거리 영상 제품 등을 제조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 뭐 의료 영상이라든지 이런, 어, 씨씨티비 같은 그런 영상 제품의, 어, 제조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좀 판, 판, 판단을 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옵티시스에서 뭐 관련한 뉴스를 찾아보니까 뭐 투자 포인트라고 그래서 뭐 메타버스 관련 테마주라고 이렇게 말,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뭐 가상 세계, 세계를 뜻하는, 어, 메타버스 시장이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옵티시스에서 디지털 광링크 기술을 메타버스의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이런, 어, 얘기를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한 달 전 정도에 이렇게 뉴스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오늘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옵티시스 같은 경우는 뭐 시가총액이 오백이십오억에 연 매출액 이백사억 원, 영업이익 십육억 원을, 십육억 원을 발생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보시면은 재무 상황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부채는 거의 없고요. 완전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내유보율이 천사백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액 이백사억, 영업이익 십육억 정도 발생을 하면서, 어, 그래도 뭐 꾸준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 그런 회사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옵티시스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 어, 영업이익이 좀 지속적으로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이천이십 년에 십육억 원, 이천십구 년에 이십이억 원, 이천십팔 년에 삼십이억 원 이렇게 하면서 좀 영업이익이 좀 줄어들었고, 당기순이익도 굉장히 많이 좀 줄어든 그런 모습을 좀 보일 수가 있네요. 그에 반면에 주가는 이렇게 박스권을 지나다니면서 이 박스권을 좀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어, 중요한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한 이후에 주가가 눌림을 줄 때 매수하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옵티시스가 상장을 했을 때 만 이천구백오십 원, 네, 요 자리를 터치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어, 하락을 좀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주봉상에서도 봤을 때 여기 만원 부근이 이 옵티시스라는 종목의, 어, 좀 악성 매물로 지금 고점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서 이 지점을, 어, 누군가 다 봤을 때 매도하는 매도 타이밍 시점이라고 봤을 텐데, 그 매도 타이밍 시점을 이렇게 가볍게, 어, 강한 양봉을 뚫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윗꼬리를 달면서 있긴 하지만 너무 위에서 사지 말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올 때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반등 나오는, 네, 이런, 어, N자형의 기술적인 반등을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오늘 옵티시스의 분봉상에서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만 천이백 원에 한번 잠깐 주가가 떨어졌다가 다시 끌어올렸는데, 요 지점하고 조금 요 밑에 보시면 뭐 구천육백 원 정도 지점이 있는데, 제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 만 원 정도 지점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고 그 위에서 소액으로 한 만 천 원 부근 정도에서 매수를 해보면 이 옵티시스라는 종목을 한번 어, 매매할 수 있는 매매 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옵티시스 매매 전략 정리해 볼게요. 일단 이재명 관련 후발주, 후발 테마주로도 알려 있고요. 뭐 메타버스 관련 뭐 이런 이슈도 좀 있습니다. 오늘 주가가 크게 상승했, 상승했으니까 내일부터 한번 관망을 해보시면서 매수 타점은 만 오백 원에서 만 원 사이에 주가가 내려온다라고 가정하면 그 시점에 저점에 한번 매수하는 전략으로 옵티시스라는 종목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종목을 고를 때 이렇게 의미 있는 어, 과거의 저항 자리, 저항 라인을 이렇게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연출이 나오고 나서 이후에 이렇게 눌림을 주는 자리, 눌림을 주는 자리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보고 이렇게 눌림 이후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 어, 종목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옵티시스라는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